남편의 외도를 알게 된 아내분들과 상담을 해보면요, 상간녀 소송으로 위자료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받는 것으로는 도저히 분이 풀리지 않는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상간녀 집이나 직장에 찾아가서 망신을 주고 싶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죠. 그 심리경은 충분히 이해합니다. 하지만 변호사로서 명예훼손이나 업무방해로 고소당할 수 있다는 말씀을 안 드릴 수는 없는데요. 있는 사실 그대로를 알리는 게 뭐가 문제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우리나라는 허위 사실을 알리는 경우뿐만 아니라 진실한 내용을 알리는 경우에도 명예훼손죄로 처벌이 될 수 있습니다. 사실 대부분의 다른 나라들에서는 진실을 알리는 경우 명예훼손죄로 처벌하지 않는 점과 비교가 되죠. 그리고 두 번째로 한 사람에게만 알리는 것도 문제가 되는지 묻는 분도 계신데요. 너무 화가 나고 답답하니 친구에게 하소연이라도 하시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. 그런데 우리 법원은 한 사람에게 알리더라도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그 말을 옮길 가능성, 전파 가능성이라고 하는데요. 전파 가능성이 있는 사람에게 알리면 공연성이 인정되어 명예훼손죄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내연녀의 부모님이나 내연녀의 직장 인사부서, 감사부서에 알리는 경우에는 전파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될 가능성이 높죠.